국내 배당주 섹터도 상당히 조정장을 겪으면서 현 시점에서의 배당률과 월 배당금 지급 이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플러스 고배당주의 경우 월 배당금 지급 이력을 살펴보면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매월 육십삼 원으로 해서 균등한 월 배당금 지급 이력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경우에는 플러스 고배당보다 월 배당금이 십 원 정도 높아서 칠십삼 원의 월 배당금이 꾸준하게 지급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가가 약간 조정당한 현 시점 기반으로의 배당금은 플러스 고배당주는 약 오 점 이 퍼센트이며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금융주들의 주가가 조금 더 큰 폭의 조정을 당하면서 배당률이 증가하여 육 점 사 퍼센트 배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육 개월간의 월 배당금은 동일하게 지급되고 있는 형태이며 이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와 플러스 고배당주가 배당률 갭이 이렇게 발생한 데에는 물론 금융주들의 이제 주가가 더 큰 폭으로 하락한 측면도 있지만, 이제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월 배당금이 기존에는 육십일 원을 지급하고 있었는데 시월 달에 월 배당금을 십이 원 더 증액을 시키면서 칠십삼 원으로 월 배당금이 증가한 영향도 있습니다. 이렇게 Tiger 은행은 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월 배당금을 인상하였지만 플러스 고배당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이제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첫 월 배당금 지급을 하기 시작했는데 육십삼 원을 지급한 이후로 아직까지는 인상되지 않은 동일한 육십삼 원의 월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플러스 고배당주에 속해 있는 이제 배당주 기업들도 이십사 년도 연간 실적과 배당금이 성장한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십오 년도 올해에는 배당금이 인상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기는 합니다. 최근 이제 두 이티에프의 주가와 일 년간 성과 비교 벤치마킹을 이제 해보면 트럼프 무역전쟁의 여파로 이제 뭐 양쪽 이티에프만이 아니라 뭐 국내 섹터 거의 전방위적인 섹터와 미국 주식들 역시 크게 좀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이럴 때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보는 요소는 이 이슈가 내부형 이슈인지 혹은 외부형 이슈인지를 생각해보는 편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내부형 이슈란 분산투자 이티에프라고 하더라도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경우에는 금융산업에 대한 비중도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금융산업 자체 혹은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가 선택한 금융기업들 자체의 문제인지 이러한 부분을 이제 내부형 이슈인가 측면으로 분류를 하여, 즉 펀더멘털과 실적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한 것인지를 살펴보는 것이며, 또는 이렇게 산업이나 해당 기업들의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그저 이제 지구에 존재하는 거의 대부분의 국가의 주가들이 흔들리는 트럼프 영향으로 일시적인 심리적 이슈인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분하여 이제 살펴보는 이유는 저는 실적에 굉장히 민감한 투자자인데 분산 투자 이티에프를 선택을 하더라도 아 이제 뭐 분산 투자 이티에프 선택했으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라고 생각만 할 게 아니라 결국에 중요한 것은 특히나 이렇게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처럼 어떤 산업이 집중도가 높고 금융산업에 대한 집중도가 높고 포트폴리오 또한 뭐 에스앤피 오백처럼 뭐 오백 개 기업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처럼 백 개 정도 기업에 이렇게 폭넓게 분산 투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금융산업 중에서 여덟 개 기업이 선택되고 보험사 두 개를 합쳐서 단 열 개 기업에 분산 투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분산 투자의 정도가 굉장히 낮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산 투자된 기업들의 수가 더 적을수록 결국 중요해지는 것은 그 바구니 안에 포함된 기업들의 실적과 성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뭐 물론 양쪽 모두 금융 배당주의 비중이 높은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특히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경우가 금융산업의 집중도가 굉장히 높고 플러스 고배당주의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와 이십삼 년도에는 포트폴리오 삼십 개 중에서 탑 텐 안에 금융주들 여덟 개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을 때도 있을 정도로 금융주들에 대한 포지션이 굉장히 높은 상태였으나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가장 최근 rebalancing을 통해서는 금융주들의 포지션이 굉장히 낮아지는 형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기업들의 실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 기업들의 실적들도 전부 살펴보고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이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는 금융산업 여덟 곳에 고정적으로 투자가 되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 집중도가 굉장히 높고 분산 투자 효과는 플러스 고배당주 대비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측면은 있습니다. 먼저 포트폴리오 탑 텐 기업 중에서 랭크 일 위로 가장 높은 십육 점 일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은행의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 연간 실적을 이십삼 년도 전년 대비 상승률로 정리를 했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 부분이며 어, 기업은행의 경우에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영업이익이 오 퍼센트 성장하고 순이익은 증가하지 못한 형태가 되었지만 배당 성향을 증가시키면서 배당금은 인상시키는 발표를 하-, 했었고, 우리금융지주의 경우에는 랭크 이 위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모두 이십삼 년도 실적도 양호했는데 각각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배당금 또한 이십삼 년도에는 천 원을 지급하던 상태였으나 이십 퍼센트 더 증가한 천이백 원으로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약간 관심을 보이면서 기존 만 육천 원 정도에서 만 칠천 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었지만 이번 트럼프 무역전쟁 이슈로 해서 다시 만 육천 원까지 떨어진 부분이 확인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랭크 삼 위의 하나금융지주의 경우에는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각각 삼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씩 증가를 했으며, 신한지주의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칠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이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케이비금융지주의 경우에는 이렇게 실적 성장률이 십 퍼센트 이상인 부분들만 제가 형광펜 표시를 좀 해놨는데, 영업이익이 이십육 퍼센트 상승하고 순이익이 십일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비엔케이 금융지주 역시 우리금융지주와 유사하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이십일 퍼센트씩 증가한 모습이 확인되었고, 제이비금융지주 또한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각각 십삼 퍼센트 그리고 십사 퍼센트 성장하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어, 우리나라 금융산업들의 이십삼 년도 연간 실적도 결코 나쁜 게 아니었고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실적이 굉장히 유의미한 수준의 성장률을 또 보여주고 있었다라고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경우에는 이 플러스의 의미가 이제 보험사 두 곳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렇게 명칭을 지은 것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하는데, 보험사 두 곳이 이렇게 끼어 있어서 팔 위 랭크의 삼성화재의 경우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십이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씩도 증가를 하였고, 디비손해보험 역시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구 퍼센트 그리고 육 퍼센트 성장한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삼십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어요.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네요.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그리고 좀 마지막 랭크로 해서 꼴찌에 있는 십 위 디지비 금융지주의 경우에가 비중은 삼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고 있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사십구 퍼센트씩 하락한 발표를 하였는데, 뭐 어떤 충당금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고는 있지만, 저는 그러한 부분도 그냥 뭐 기업들의 경우에는 실적이 주로 깎였을 때 어떠어떠한 부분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랬던 것이다 라고 다트전자공시에 공시를 하지만, 뭐 저는 그것을 그렇게까지 크게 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해서 실적이 어땠는지 측면으로 살펴보는 영향이 있습니다. 디지비 금융지주가 약간 아쉽긴 했지만 비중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는 일 위, 일 위부터 구 위까지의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주가도 굉장히 많이 조정을 당한 상태이지만, 이 바구니 안에 있는 기업들의 문제가 생긴 것인가 측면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해본 뒤에 그렇지는 않다라는 판단은 내렸습니다. 물론 미래의 일을 보장할 수는 없지만 과거 뭐 한 분기 두 분기가 아니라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동안 이러한 기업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유의미한 데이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중치를 더하지 않고 이렇게 열 개의 기업들의 연간 실적 성장률의 평균도 저는 계산을 해보는 편인데, 열 개 기업 모두를 계산했을 때는 어쨌든 그렇다면은 이제 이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자체가 성장을 한 것인가 안 한 것인가를 계산해 보기 위해서 이런 계산들도 저는 해보고 있으며, 열 개 기업 평균으로는 각각 육 점 구 퍼센트, 사 점 구 퍼센트의 영업이익 성장률과 순이익 성장률이 일어난 것이며, 디지비 금융지주가 삼 퍼센트 비중밖에 사실 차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해당 기업을 제외하고 계산했을 때는 영업이익 성장률이 십삼 퍼센트, 순이익 성장률은 십 퍼센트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국내 배당 ETF 중에서 약간 미국의 에스씨에이치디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고 있는 플러스 고배당주의 포트폴리오 탑 텐 기업들을 살펴보면 이 탑 텐 기업의 비중이 삼십 개 중에서 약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일 위로는 기아가 포지션되고 있었는데 영업이익과 순이익 성장률은 영업이익은 구 퍼센트, 순이익은 십이 퍼센트 성장한 모습이었으며, 이 위 랭크로는 우리금융지주, 이렇게 해서 금융지주들의 경우에도 여전히 탑 텐 기업 내 이제는 세 군데가 포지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성장한 모습, 기업은행도 동일한 부분이었고 하나금융지주까지는 동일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기업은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와 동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스킵하고 넘어가면, 오 위 랭크로 들어와 있던 삼성증권의 경우에는 영업이익 성장률이 육십이 퍼센트, 순이익도 육십사 퍼센트가 성장을 하면서 배당금 또한 크게 성장한 모습이 확인되었고, 엔에이치투자증권 또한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각각 이십사 퍼센트씩 증가하면서 배당금이 성장하였습니다. SK텔레콤의 경우에는 영업이익 성장률은 아쉬운 측면이 있게 사 퍼센트 성장하였으며 순이익은 이십오 퍼센트 성장하면서 배당금은 동결되었고, 삼성카드의 경우에는 각각 구 퍼센트씩 성장, 디비손해보험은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에도 속해 있던 대상인데 동일하게 구 퍼센트와 육 퍼센트가 성장하였고, 이제 십이 랭크의 케이카가 포지션에 들어오면서 영업이익은 십오 퍼센트 성장하였는데 이제 순이익이 오십오 퍼센트 성장하면서 굉장히 높은 배당금 성장 발표를 하였습니다. 즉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rebalancing으로 플러스 고배당주가 선택한 대상들은 연간 실적과 배당금 성장률 또한 높은 대상들로 구성이 된 특성이 있었으며, 이 플러스 고배당주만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미래의 실적이 좋을 산업과 기업으로 주기적으로 완전히 좀 탈바꿈, rebalancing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약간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 대비 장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것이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지만 플러스 고배당주의 경우에는 뭐 한 해 두 해 정도가 아닌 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rebalancing을 굉장히 잘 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으며, 이렇게 ETF 바구니 내에 포함되어 있는 탑 텐 기업들의 실적 성장률을 정리를 해보니 영업이익 성장률은 십육 퍼센트였으며 순이익은 이십이 퍼센트가 성장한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의 이슈인가 혹은 외부의 이슈로 주식 주가가 조정을 당하는 것인가를 살펴볼 때 저는 이렇게 실적을 굉장히 중요하게 살펴보는 편입니다. 만약에 플러스 고배당주라든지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실적이 플러스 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를 기록했다라면 저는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아마도 미래 실적이 더 좋을 산업과 기업들로 저 역시도 rebalancing을 하려고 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플러스 고배당주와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의 최근 일 년 성과를 벤치마킹해서 비교를 해보면 월 배당금을 재투자한다는 가정에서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는 십이 점 육 퍼센트 수익률이었으며 플러스 고배당주도 거의 뭐 그래프가 이렇게 유사하게 겹쳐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되는데 십일 점 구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두 이티에프의 최근 일 년간 성과는 그래프도 거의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실 포트폴리오는 이제 두 이티에프의 차이가 상당히 발생했음에도 이렇게까지 그래프가 거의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는 부분은 좀 흥미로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러스 고배당주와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외에 대표적인 기초 지수인 코스피 이백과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과도 비교를 해봤더니 최근에는 뭐 트럼프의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주가들이 굉장히 안 좋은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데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에는 지난 일 년간의 성과는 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가 이 위, 플러스 고배당이 삼 위, 그리고 코스피의 경우에는 최근 일 년간의 성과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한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재미있었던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일 년간의 성과가 가장 안 좋았던 코스피의 경우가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삼월 현재까지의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는 또 반대 상향이 나오고 있어서 올해에는 코스피 이백의 수익률이 가장 높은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었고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가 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플러스 고배당주가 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지난 일 년간 이십사 년도의 실적이 좋았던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를 기점으로 했을 때는 오히려 순위가 거꾸로 뒤집히면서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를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기록을 하고 있고 국내 코스피 이백 지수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은 좀 흥미로운 상태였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도 이십사 년도 말에 국내에 계엄이 터지면서 코스피 지수 자체가 거의 이천사백 수준까지 무너지는 사태가 일어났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가장 급격하게 위기를 겪었던 코스피 영역이 회복을 상당 부분, 이제 지금은 또 조정을 당했지만 이천육백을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을 이월 달에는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가장 높은 성장률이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제 계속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여줬던 S&P 오백이 이십오 년도에는 또 좀 안 좋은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형태가 확인되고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표적인 고배당주들 및 비과세 운용 팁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